착륙하려던 여객기 비상문을 연 30대 이모 씨가 구속됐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사고 기종의 비상구 쪽 좌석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태풍으로 중단된 괌 공항 운영이 내일부터 재개됨에 따라 우리 항공편이 내일 오후 괌에 도착합니다. 고립돼 있던 관광객들이 이르면 내일 밤부터 한국에 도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온라인 앱으로 처음 만난 20대 여성을 살해한 뒤 시신을 훼손하고 유기한 20대 여성이 긴급 체포됐습니다. 말다툼을 벌이다 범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에 폭행 사실을 신고했다는 이유로 교제했던 여성을 살해한 혐의를 받는 30대 김모 씨의 구속 여부가 이르면 오늘 저녁 결정됩니다. 경찰은 조만간 김 씨의 신상 공개 여부를 결정합니다.
봄 독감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외래 환자 수가 20여 년 만에 최대 수준을 기록했는데 코로나 방역을 완화한 여파로 해석됩니다.
전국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밤부터 충청 이남 지역에 호우가 예보됐습니다. 중부지방은 내일 오전 차츰 그치겠지만 남부지방은 모레, 제주는 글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